한국 관광객 대상 신종 사기가 모자에 코끼리 바지 그리고 혹시 몰라 마스크까지 챙겼고요.
ได้เยอะสยาม ลุงบดเนาะ
No, no, no. It. 확실히 지금 손님이 많이 떨어졌네요. 탐 노아 타이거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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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어쨌든 지금 저희는 시암역에 나와 있는데요. <laughs> 며칠 전에 태국에 관련된 쇼츠를 하나 봤는데요. 한국 관광객 대상 신종 사기가 유행한다고 하는 내용이더라고요. 태국 전문 유튜버가 아님에도 이러한 정보를 듣고 영상으로 만드신 걸 보면은 정말 유행하는 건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내용을 봤더니 태국 택시기사분에게 담농사두억 수상시장을 가달라고 하면 그 근처 한 5분 거리 뭐 이런 데 내려준다고 해요. 150바트에 이용 가능한 보트 투어를 모터보트라는 이유로 2000바트에서 4000바트 판매한다고 하는, 그리고 택시기사는 손님을 이쪽으로 데려다 준 커미션을 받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5분 거리가 어디로 데려다 주는지 한번 봤더니 사루앙 수상시장이라는 곳이더라고요. 거기가 리뷰를 보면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런 사기는 신종 사기는 아니고 태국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신 분들은 오래전부터 한 번쯤 들어봤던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예전에는 몰라도 요즘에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기인데 요즘 유행한다고 하니 정말인지 아닌지 궁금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빳은 오히려 아직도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부터 있던 사기가 이제서야 한국까지 소문이 난 느낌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일단 최대한 관광객처럼 보이기 위해 의상을 한국 관광객처럼 맞췄거든요. 모자에 이 코끼리 바지 그리고 혹시 몰라 마스크까지 챙겼고요. 빳은 태국어를 저랑 한마디도 하지 않을 거고 저는 다 영어로 할 겁니다. 그리고 저도 코끼리 바지
ฮอตมาก
러마
พิกเซอร์ค่ะพี่ฮอตน้อย
능성싸. 사실 그랩이나 볼트 불러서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저희나 이제 태국에 여러 번 여행 오신 분들 기준에 맞추지 말고 초보 관광객 입장으로, 사실 저도 처음 태국 왔을 때 그랩 어플 이런 거 없이 다니긴 했거든요. 아니면 요즘 많이들 이용하시는 택시 투어 같은 거 코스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구글맵 찍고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타 티니 그랩 타올라에 두고 해봐. 먼저 여기서 그랩 불러서 택시 타고 가면은 얼마 나오는지 알아보고 택시기사분들은 얼마라고 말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조금 더 받긴 하겠죠? 많이 차이가 안 나면 그냥 타고 가고 너무 바가지 씌워서 부르면은 다음 차 타도록 하겠습니다. เท่าไหร่야?
1,280
판송 판송 판쌈 담농사도, 담농사도 floating market.
ดำรง อโศก
아,
ดำเนินสะดวก โอ้ท่าน้ำดำเนิน 1500
1300, 300, 1300.
ที่โอเค <laughs> ท่าน้ำดำเนินสะดวก <laughs> วัน 300 โอเค
오케이. 오케이. 택시 부르면은 한 1200 몇십 밧 나오는데 1300밧에 일단 가기로 했습니다.
ได้เยอะสยามอยู่ลงเรือไหมฮะโบ๊ทไหม
차 많네.
แขกลงเรือใช่
일단 그래도 바로 오긴 했거든요. 그 옆에 보이는 시장으로 안 가고. 1300.
อยู่ลงโบ๊ทเนาะ
No, no, no. Eat.
ฮะ จะอีบก่อนเหรอไม่โบ๊ทเหรออ๋อไอ้โนเชนนี่มี400
Eat. Just a moment. 잔돈 부족해서 세븐에서 바꿔오면 될 것 같아요. 아니, 톨비까지 계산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니, 근데 택시비를 조금 더 비싸게 부르긴 하는데 그 타루항 수산시장에 내려주진 않네요. 자꾸 근데 보트 탈 거냐고 물어보는 게 수상하긴 하네요. 보트 타면은 뭐 커미션 받는지 계속 보트 탈 거냐고 물어보네요. 여기서도 뭐 그런 게 있나? 완전 시암에서 타니까 한 1200밧, 1300밧 나오네요. 근데 조금만 벗어나도 1000바트 정도밖에 안 하니까 뭐 시암 이런 데서 타는 거는 별론 것 같아요. 거기가 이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방문하는 곳 같아서 일단 거기서 타긴 했는데 한 두 정거장, 세 정거장만 가서 타도 한 1000바트에 갈 수 있을 정도? 근데 왜 자꾸 그 보트를 왜 물어보는 거지? 아, 여기도 모터보트가 400밧, 인당 400밧이라고 나와 있구나. Thank you. 톨비는 안 내고 딱 맞게 가네요. 여기는 저희도 처음 와보거든요. 담넌사도 예전에 암파와 수상시장 한번 가봤는데 결론은 모든 택시가 그렇게 가지는 않는다는 거. 5분 거리에 떨어뜨려 놓고 모터보트 타게 강제하진 않는다는 거 알 수 있었고, 근데 또 여기에도 모터보트가 있네요. 여기도 모터보트가 인당 400밧. 손으로 운전하는 노젓는 보트는 150밧이면 탄다고 하거든요. 택시기사 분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 말고 다른 분들은 거기 타루항 수상시장으로 데려다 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거기 리뷰가 굉장히 많이 있긴 했거든요. 제가 다 읽어보지도 못할 정도로 리뷰가 안 좋은 리뷰가 있어서 아마 그 택시 투어 있잖아요. 반일 투어나 이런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런 거랑 연결되어 있을 확률이 더 높긴 한 것 같아요. 시암에서부터 연결되기가 개인 택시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이게 진짜 보트 국수지. 보트 noodle.
ก๋วยเตี๋ยวเรือจริงๆ ก๋วยเตี๋ย ว
아, <laughs> 잘 오빠 다니도. 아, 이게 생각보다 폭이 넓진 않구나. 여기도 보시면은 모터보트가 인당 400밧, 4명당 1600밧, 2000밧 이렇게까지 있네요. 이게 뭐냐?
ไม่ไปหรอ
ยังไม่เคยมาเหรอ 오빠?
มาแต่เด็กแล้วอะ
เรือที่ไหน지? 이렇게 빠이하는 거? 아니, 엄청 유명한 시장인데 주말이거든요. 주말에 와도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여기 모터보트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pedal boat가 있네.
ไม่แต่ก๋วยเตี๋ยว
낀 건다. 보트 서비스. 보트 서비스 써 있는데.
ที่ไหน ครับ ผม อ่ะเก๋เชียร์พี่เขาหน่อย
เท่าไหร่นะคะ เท่า ไหร่นะคะ เท่าไหร่นะคะ Pedal boat.
เนี่ยค่ะ ราคาตามนี้เลย เรือพาย 1,000 บาท paddle boat 1,000 บาท
Pedal boat 1,000 밧?
ใช่
원래 1,000 밧인가? ปกติ 1,000 บาทเหรอ ไม่ใช่150เหรอ
ไม่ใช่ ค่ะ 150เมื่อ 20 ปีที่แล้ว
ไม่ใช่ อ๋อ 20ปีแล้ว 20년 전에 150밧이라고 합니다. สองคน 1,000 บาทใช่ไหมคะ
800 บาท
คิดเท่าไหร่ 왜 200밧 줄어버렸어? คิดอยู่ครับ
อย่าคิดนานนะ เพราะว่าเดี๋ยวตลาดปิดก่อน
오케이.
เรือที่ไหน150 บาทอะที่ดู เรืออะไรอะมันมีด้วยเหรอ
ไม่รู้ 오빠 แค่ดูรีวิว ไม่ใช่20ปีคิดว่า
เหรอ ที่ไหนมันเป็นยังไงอะอยากเห็น picture
ไม่ใช่ picture แค่ดูรีวิวอยากดูที่นี่ดอลลาร์หรือว่ากินก่อน
เรือก่อนก็ได้หรือกินก่อนก็ได้ทั้งสอง
한번 해봐 그럼. 아, 이거 이렇게 비싸다고? 아니, 모터보트보다 더 비싼데요? Pedal boat가? 조금 돌아다니면서 찾아봐야겠습니다.
มันทุกเรือไม่เหมือนกันอะ
아, ไปตรงนี้
เนี่ยอย่างเงี้ยเหรอ ถามเขาดิ
어, 스타일 안. พี่คะ
เท่าไหร่คะเท่าไหร่คะ500
หนึ่งคนหรือว่าสองคน
สองคน500
สองคน500 반값 돼버렸네.
อ๋อสองคน500
สองคน400ได้ไหมคะ
1 ชั่วโมง
<laughs> 500. 어, 오케이 오케이 ค่ะ 맞죠? ไม่ใช่지? 어, หนึ่งคน 500는 오빠คิดไม่ใช่
อืม
이렇게 조금 돌아다니는
หนึ่งชั่วโมงเลยนะสงสารยายเขาให้เขาไปเถอะ
오케이 오케이. 1시간 동안 하는데 두 명에 500밧. 저기서 한 명에 500밧이었는데 반값으로 떨어졌거든요. 아마 돌아다니다 보면은 더 저렴한 보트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รู้แล้วรู้แล้ว Give me money.
아. 오케이. 오케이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쭉 걸어가서 타면은 아마 1인당 150밧? 그 리뷰에서 봤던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저기까지 걸어가진 않고 여기 오시는 분들은 저기서만 타실 수 있는 것 같은데 업체가 다 다르니까 가격 비교해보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
Coconut ice cream, coconut water.
How much? City? 여기 보통 코코넛 아이스크림 40밧? 30밧이면 사 먹거든요. 여기서 거의 한 1.5배, 2배 정도 되네요. ขอบคุณค่ะ. กิน 거?
เอ้า
1시간 노 저어주시는데 250밧이면 너무 저렴한 것 같기도 하네요, 사실. 이런데 조금 더 걸어와서 타면은 저렴한 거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다리고 계시죠? 쇼핑하라고 이렇게 붙여주네.
The market like this one
그 제품은 다른 마켓이랑 비슷비슷하네요. 미탕 <laughs> 유티니까. <laughs> ชอบเหรอ? 위스키 통이네. 아, 이게 눈으로 계속 보기만 하려니까 조금 미안한 그게 있긴 하네요. 계속 세워주셔서 보여주시는데 아유, 미안하네. 이게 덥긴 하네요. ร้อนใช่ไหม? ร้อน. 아, 근데 확실히 지금 손님이 많이 떨어졌네요. 저희밖에 없어.
아, 여긴 목걸이 이런 거구나. 여기 거절 잘 못하시는 분들은 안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거절을 1시간 동안 거절을 해야 되네, 이게. 아유, 바람 불면 소리 나게 난다.
อุ้ย มี อันนี้อร่อยนะ
예. <laughs>
แซ่บนะ
아.
อ๋อไม่เป็นไร
<laughs>
เขาจะให้กินฟรีมันต้องกิน
아, 딸래요?
โอ้ ขอบคุณค่ะ
아, 태국의 상징 코끼리. 아니, อะไรนะคะ ไปทัวร์เหรอตอนเล่นกี่นาที
ที่
10นาที 아, 이게 보트 타고 돌아다니기만 하는 게 아니고 중간에 세워주네요.
เอาอะไรมาขายวันเนี้ย
한 10분 정도 구경하라고. 여기 뭐지?
10 นาที ฟรีเห รอ
뭐지 여기는?
ใช่ค่ะน้ำตาลสด ฟรีๆด้านในเลยค่ะ
ดิ้งฟรี
아, 빨리 해봐.
ข้าวมาจะหมด เอาไหมจ๊ะ
กินอะไร 한 바퀴 돌아볼게요.
โอ้
어머,
โอ้
<laughs> 뭐 하냐고. 그 돌아다니면서 봤던 제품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마 같은 걸로 한 것 같다. 재질이.
coffee อุ้ยมังคุดโอ้ยน่ารักจังนี่มั้ง
네? <laughs> 탐 딴다.
อืม
<laughs> 아니, 많이 안 해요. 가격이 저렴하진 않네요, 확실히. 이 원래 수상시장이 엄청 저렴하진 않아요. 그 로컬 시장이 조금 저렴한 편이지. 이거 뭐 하는 거지? 요리하고 계시네. 호박죽 느낌 나네.
ค่ะพึ่งจริงๆ ฮันนี่จริงๆนั่นจริงๆอะแพง จริงๆ เลยใช่ ไม่ใช่ฟาร์มไม่ใช่อะไร
어? 아, 오리지널. 아, หนึ่งขวดเท่าไหร่คะ 어, 400바트.
มันจริง
자연산 꿀 그런 거거든요.
เอาไหมจ๊ะขวดละ
<laughs>
เอาไม่จัง
แต่ว่าเราปกติไม่กินน้ำผึ้ง อ๋อลุงป้าชอบสไตล์นี้นะนี่
แจ็คฟรุต
แจ็คฟรุตเท่าไหร่คะ
ค่ะ70
70เอาเหรอ
เนาะ
아, 코코넛 알라이지? Fresh coconut.
ดอกมะพร้าวค่ะ
아니, อะไรนะคะ
ดอก
ตาสดจากดอกมะพร้าวค่ะ
น้ำจาก flower coconut อ่ะ
어.
เอาค่ะหนูขอหนึ่งชิมหนึ่ง น้ำตาลสดเหรอคะ
조금 단 코코넛 주스 느낌?
อืม อร่อยอ่ะ
อร่อยเหรอ? 코코넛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겠네요. 이거 왜 열어놨어? 누가? 아? อร่อยเหรอ?
ป้าจ่ายตังค์ยัง
ให้แล้ว 어.
ให้แล้วเหรอ อันหนึ่งขวดเท่าไหร่คะ
코코넛 꽃 뭐 이렇게 해서 만든 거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그랬는데 맛은 맛있나 봅니다. 30바트에 샀어요.
อร่อย
<laughs>
รู้สึกจริงๆอ่ะ ใช่
어. 노아 아닌데 로파. 탐 노아 타이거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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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No를 몇 번 하는 거야. 노아 타이 오빠거다.
เหนื่อยนวดให้แล้วไง1 ชั่วโมงอ่ะ
어. 빨건? 오케이. 아차. ขอบคุณค่ะ. 이렇게 닫네요. 장사 끝나면.
ปิดไปเลยไม่ต้อง
거의 이제 닫는 시간이구나. 4시 종료라고 돼 있었긴 했거든요. กินที่นี่ 하면 되겠네. กินที่นี่ ใช่ไหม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ไม่ใช่1ชั่วโมงใช่ไหม
ยังไม่ถึง
어, 1시간까지는 안 됐고 저희가
ไม่แต่ ว่าก็จะลงมาตรงนี้ไม่ใช่เหรอ
1시간 안 돼도 조금 지루해질 때쯤 여기서 내리겠다고 하면은 내려주시네요. 저희는 한 40분 정도 탄 것 같아요. Boat noodle ใช่ไหม?
เขาเก็บแล้วอ่ะ
어, 알아.
ไปดูตรงอื่น ก๋วยเตี๋ยวเรือใช่ไหม
아, 아. 4시에 닫는다고 나왔는데 지금 2시 45분이거든요. 슬슬 하나씩 닫는 가게가 있긴 하네요. 아예 오려면은 오전 일찍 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보통 뭐 평일에도 연다고 하는데 주말에 이 정도면은 평일엔 거의 안 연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람마용 수산시장이라고 저희 영상 중에 하나가 있는데 거기가 방콕에서 훨씬 가깝고 거기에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เขายังมีก๋วยเตี๋ยวอยู่
กินเหรอ กิน
อืม นั่งนี่ได้ไหมคะ
ทำไมวันนี้ปิดเร็วๆครับ
ตลาดมันจะปิดแล้วครับ
อ๋อ ไม่ใช่4โมงใช่ไหมครับ
ประมาณ3 โมง
3โมงอ๋อ 그래가지고
ตลาด เช้าต้องที่นี่ เย็นอัมพวา
2시 반, 3시면은 닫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 닫았구나. 아마 오전에는 손님이 훨씬 많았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마이 히우.
หิวแต่ว่าร้อน ร้อนมากจริงๆวันนี้
자,
จะ หิว
너무 덥다고 에어컨 쐬러 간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손님이 없는 게 아니고 오전에는 많이 있답니다. 저희가 너무 늦게 온 거고 아침 시장 느낌이라 오실 분들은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뭐가 진짜야.
จริง
ตอนเช้ามา 하면 ร้อนกว่าไม่ใช่เหรอ
ได้ไหม
<laughs> 안 온답니다.
จริงๆ10 ปี 20 ปีก่อนที่นี่มันดีนะ number one เลยนะ ตลาดน้ำที่เนี่ย
어. 아. 그랩 เหรอ
บ้านแฮเซโย
อะไรนะ
บ้านเซโย
กลับบ้าน하세요?
จะบอกว่าถ้าคนเกาหลีมาอยากให้ try อันนี้
오빠는 철저하던데?
ไม่มาเที่ยว
<laughs> 오빠
ต้องโอป้าโอป้าโอป้าไม่เหมือนคนสไตล์โรบอกใช่ไหม
오빠 카페 다인. ไปดู
ให้ตุ๊กๆหรอ
ไม่วันนี้แกงช่างสองคน
แต่ตอนเรามาเขาก็ไม่รู้นะเขาก็ที่เขาโทรศัพท์
오빠 ตัวเข้าใจแต่ว่าไม่พูดอะไร
โทรศัพท์ให้หน่อยได้ไหม
วันนี้แต่ว่าคนไม่เยอะใช่ไหม
ตอนเช้าเขาบอกว่าเช้า
หรอวันอาทิตย์ด้วยหรอ
อืม 은는
어쨌든 저희는 당일로 갔다 왔는데 이게 택시비 생각하면은 당일로는 조금 아깝긴 하네요. 아예 일찍 갔다 여기저기 돌아보면 모르겠는데 택시비가 즐기는 비보다 더 많이 나와가지고 아마 사무송크란 1박 2일 정도 즐기다 오시면 딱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당일은 애매한가? 모르겠네요. 그거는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นี่นะคะ ผู้ชายหล่อเป็นอย่างนี้ค่ะ นี่ค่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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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แล้วก็นี่ค่ะ นี่ค่ะ คนหล่อสไตล์ค่ะ
뭐 하는 거야? ไปกินอะไร 어, 진짜.
ภาษาเกาหลีแต่ว่า
응.
ถ้าภาษาเกาหลีพาไป โอเคพูดแล้วนะ
ใช่
오늘 마사지를 받으러 가실 수 있나요?
오늘 마사지를 받으세요?
<laughs> ไม่ได้ไปนะ
어? 오늘 마사지를 받은 อะไรอ่ะ
오늘 마사지를 받으러 가실 수 있나요?
오늘 마사지를 받아도 되나요?
오늘 마사 อะไรนะ
오늘 마사지를 받으러 가도 되나요?
มันยากจัง 오늘
마사지를 받으러 가도 되나요?
오늘 마사지 แล้วก็อะไรนะ 마사지 แล้วก็จลืน
마사지를 받으러
จี ลืนจีลืนพัดเอโลเอโล กาโด
받으러 받으러
พาโล
ไม่ได้ไปไหน
ฟูดือเหรอ มาซาจี
받으 를
มาซาจี Never mind.
오늘 마사지 받아도 되나요?
โอปป้าพูดเร็วอ่ะ
오늘 마사지 받아도 되나요?
อูนูนอูนูนมาซา
받아도 되나요?
พาทาโตมาเซโย
<laughs>
ไม่มีนะ ไม่มีอะ
리안 하세요, 리안.
เนมาซาจือเหรอ
마사지 받아도 받아도
จือ พาตาโต เซโย เจโย 오늘 마사지 받아도 주세요.
돼요? 돼요?
네, 마사지 받아도 주세요.
돼요?
돼요.